자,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루 반갑습니다. 필즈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들 제목을 보고 들어왔겠지만 오늘 제가 드릴 거는 바로 여기 있는 십만 원인데 이거는 제 거고요. <laughs> 네, 사실 죄송합니다. 진짜로 여러분들께 드릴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우리 이 키보드 케이 파이브 알지비입니다. 자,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키보드는 바로 있는 우리 키보드고요. 자, 이 키보드의 가격은 바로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키보드를 구독자 이만 명이 찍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들께 공짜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키보드가 얼마나 멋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 간지나는 이 키보드를 여러분들께 공짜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키보드가 얼마라고요? 공짜입니다. 여러분들 이 키보드를 받고 싶으시다면은 영상에 댓글로 간단히 자기가 하고 싶은 말과 이메일을 적어주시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구독자 이만 명 정말로 감사합니다. 자, 지금까지 필즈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빠빠야!